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암리차르입니다. 제가 오늘 갈 데가 있는데 공짜밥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여기 골든 템플이라는 곳이 공짜밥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짜밥 먹으러 암리차르 골든 템플로 갈 예정입니다. 저같이 돈 없는 여행자에는 진짜 최고의 장소인데 공짜 숙박도 있다고 하는데 숙박은 좀 그렇고 밥이나 좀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뭐 가는 길은 어제 한참 동안 돌아다녀서 눈 감고도 이제 길을 외웠습니다. 이게 사원이 너무 워낙 크다 보니까 그냥 멀리서 보여. 저게 저 위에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죠? 실제로 400kg의 금을 사용해서 지붕을 덮었다 하더라고요. 제가 저기서 공짜밥을 먹긴 할 건데 고민을 좀 했습니다. 후기를 보니까 맛있다는 사람, 맛없다는 사람, 먹고 식중독 걸렸다는 사람, 이렇게 딱 세 분류가 있더라고요. <laughs> 맛없는 건 괜찮은데 식중독은 어우 씨. 일단 들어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려면은 신발 다 반납하고 맨발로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발 시려. 씨. 지금이 10도입니다. 10도. 어우, 발 시려 죽겠는데? 안에 양발도 <laughs> 주머니에 넣고 들어가면 안 된대요. 자, 싹 다 벗어줬습니다. 아, 네. 양발 벗고 다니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안에 들어가면 두건을 써야 된대요. 그래서 프리 두건을 쓰고, 나쁘지 않군. 와, 저게 금 400kg? 이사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니까 뭐라 하네요. 저게 표지판이 여기 뭐 쓰레기 던지지 말고 수영하지 말라고 그런 표지판이거든요. 나한테는 근데 왜 가까이 가지 말라는 거지? 야, 이 추운데.
아따, 깔끔하네. 오, 속전속결인데? 와우. 이 물은 먹어도 되는 물이겠지? 아, 공짜밥이라 안 남기려고 했는데, 아, 요거 너무 달아서 못 먹겠다. 달아서 토할 것 같은 건 처음이다. 너, 어우, 더 주는 줄 알고 시큼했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 맛은 없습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아, 카레 아니야? 와, 여기는 들어가는 사람, 난 나가는 사람. <laughs> 와. <laughs> 찍어도 된다고 하네요. 아, 네. 아, 이분들 전부 자원봉사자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세상에. 오. Pretty? 오케이.
아, 달다. 아, 진짜 최고다. 여기 무료 관광에다가 무료 음식에다가 무료 숙박까지 최고의 사원인데. 아, 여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지금 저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 보이나요? <laughs> 들어갈 엄두를 못 내겠다 진짜. 다시 나가자. 뭐 코인 같은 걸 받았거든요. 신발 맡기고. 중요한 걸 내가 어디다 맡겼는지 모르겠다. 7번인 것 같은데. 아, 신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laughs> 발바닥 너무 아파서 진짜로. 신발이 이렇게 중요한 거라니. 아, 오늘은 시크교의 본진 골든 템플에 한번 관광을 마쳤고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장소입니다. 딴 데였으면은 뭐 1000루피, 뭐 2000루피 달라 했을 텐데 여기는 모든 게 공짜니까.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아, 한 군데만 더 갈까? 여기 근처에 관광지가 하나 더 있다고 하더라고요. 풍경이 제가 한 진짜 어렸을 때 대구에 그런 시장 풍경 같네요. <laughs> 왜 이렇게 정겹냐? 인도가 그럴 만한 데는 아닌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풍경이 뭔가 좀 정겹습니다. <laughs> 우리나라 옛날 골목 그런 걸 보는 것 같아. 건물도 양식도 좀 비슷한 것 같고. 요 인도의 코카콜라 맛은, 아, 이 veg야? 코카콜라도 veg가 있어? 그래. 코카콜라 맛은 어릴 때 문방구에서 슬러시 있잖아요. 그 맛 납니다. 와, 이 뭐야? 단단히 막혔는데? 막힐만 하지, 쓰레기로 인해. 안 막히는 게 이상하지.
<laughs> 진짜 결국 입구 찾다가 한 바퀴 쭉 돌렸습니다. 멀리. 저쪽이 아까 그 시크교 사원이고, 아, 들어가는 입구가 여기였어. 야, 밖에는 완전 시장통이더니 여기는 완전, 여기는 잘리언 왈라 버그라는 공원이고요. 근처에 있길래 한번 들렀어요.
पर राज करने के क्रूर अंग्रेजी Jallianwala Bagh massacre, when tears of
뭐 요약이 독립운동가 체포에 대해서 항의하기 위해 시위를 벌였는데 영국군이 거기다 다 총을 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추모를 하기 위해 저 추모비를 세운 거라고 합니다. 뭐 여기
ભૂમિ આપી તો આપણે આમ ફરીએ આગળ.
시체를 여기 안에 구덩이에 다 집어넣고 했나? 이게 그 추모비라고 합니다. 사망자를 기리기 위한 추모비라고 하고. 와, 내 인도 여행하면서 저렇게 깨끗한 물은 처음 본다. 관리를 엄청나게 빡세게 하나 보다. 쓰레기 뭐 하나 있지만 이거는 진짜 일요다. 그거는 뭐 거의 없는 수준이지. 이번에 <laughs> 진짜 영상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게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암리차르 굉장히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괜찮네요. 여기 인도 여행하면은 꼭 필수 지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한 번은 꼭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 끝.